사장님 육수 좀 더 주세요. 네.
네.
고맙습니다.
어우, 담백하네. 스프 먹는 거 같아?
중국 애들은 네, 참 보면 한국말 잘해. 네, 고맙습니다.
와, VIP 대접 받았네. 아, 광고를 해줬네. 아, 난 됐어. 다 먹어, 다 먹어. 어, VIP 대접 받았어.
Good. 아, 육수가 좀 적더라고. 육수가 좀 적더라고.
응.
육수가 좀 적더라고.
응, 아, 적었어.
다른 해가지고.
아, 근데 이렇게 줄 줄 몰랐어.
주방에 그 친구 있나 보네.
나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해주고 가.
아, 국물 좋네. 국물 좋네.
다 먹어.
아, 육수가 좋은 거야?
청양고추 줘? 팝콘 맛있네.
죄송한데 김치만 좀 한 번만 조금. 저, 손 조심해요.
얘네도 이거 육수팩이 본사에서 오면은 그냥 끓여서만 나오는 거겠지? 육수는 그냥 본사에서 그냥 온 거겠지?
아마 그러겠지.
그죠?
지네 그거 있잖아.
얘네는 따로 뭐 가마솥이 없는 것 같은데.
와, 오늘 첫 손님하고 두 번째 손님들이 많이 먹었지.
오늘도 어제처럼 팔았어요? 한 120, 30?
더 많이 팔았지. 오늘 거의 200 다 넘어갔지.
괜찮네.
그 현대백화점 애들이 22명이 많이 먹었지. 그래서 비비냐고 동부에, 아, 아니다. 뭐 어디서 오셨나? 막내가 존나 뛰어와가지고 예약 잡아오는 거예요. 응? 어디냐가 여기 현대백화점. 아, 그래요?
현대백화점 거의 길 건너잖아.
자기들 자주 온다던데? 따로따로. 아, 근데 내가 사람을 못 외우니까.
아, 따로따로 자주 온대요? 얼굴 뭐 안면인식장애 있잖아.
제가 에밀리한테 사장님이 참 그게 단점이에요.
잘 모르잖아.
<laughs>
사람 기억 잘 못하니까.
음.